나니아 나라 이야기. 사자와 마녀와 옷장. 14장 마녀의 승리.
마녀가 사라지자 아슬란이 말했다.
자, 우린 당장 여길 떠나야 한다. 이곳은 다른 목적을 위해 쓰일 것이다. 오늘 밤은 베루나 여울에서 야영을 하자.
모두 아슬란한테 협상 내용을 물어보고 싶어 죽을 지경이었다. 그러나 아슬란의 표정이 워낙 준엄한 데다 아직까지도 방금 전에 포효 소리가 귓가에 쟁쟁한 터라 아무도 감히 말을 꺼내지 못했다. 그들은 언덕 꼭대기로 올라가 식사를 마쳤다. 그러고 나서 한동안 천막을 걷고 짐을 꾸리느라 분주했다. 2시가 되기 전에 북동쪽으로 길을 떠났다. 그다지 먼 길이 아니라서 천천히 걸었다. 아슬란은 길을 떠난 지 얼마 안 되어 피터에게 자신의 전투 작전을 설명해 주었다.
마녀는 이 지역에서 볼일을 마치자마자 자기 무리를 이끌고 분명 제 집으로 돌아가 우리를 공격할 준비를 할 거다. 우리는 길목을 차단하여 마녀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막아야 한다. 물론 실패할 수도 있다.
아슬란은 계속해서 두 가지 작전을 설명했다. 하나는 마녀 무리와 숲에서 싸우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마녀의 성을 공격하는 것이다. 아슬란은 설명하는 동안 줄곧 피터에게 켄타우로스를 이러이러한 위치에 두어야 한다 거나 마녀가 이러이러한 행동을 하지 않나 보기 위해 정찰병을 배치해야 한다 는 따위의 이야기를 하며 어떻게 작전을 지휘해야 할지 충고했다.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피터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하지만 아슬란 님도 그곳에 계실 거잖아요.
그건 약속할 수가 없구나.
아슬란은 이렇게 대답한 뒤 피터에게 계속해서 작전 지시를 내렸다. 수전과 루시는 목적지가 가까워질 무렵부터 아슬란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다. 아슬란은 별로 말이 없었으며 슬퍼 보였다. 강폭이 넓어지고 강물이 얕게 흐르는 지점에 다다랐을 때에도 여전히 오후였다. 그곳이 베루나 여울이었는데 아슬란은 강 이쪽 편에 멈춰서라고 명령했다. 그러나 피터는 다른 의견을 냈다.
더 멀리 가서 야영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마녀가 야간 공격을 할지도 모르니까요.
아슬란은 뭔가 다른 생각에 빠져 있는지 아름다운 갈기를 흔들며 정신을 가다듬고 물었다.
뭐라고? 뭐라고 했느냐?
피터는 좀 전에 했던 말을 다시 한번 되풀이했다.
아슬란은 그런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듯 단조로운 목소리로 말했다.
아, 아니다. 마녀는 오늘 밤 공격하지 않을 거다.
그러고는 깊은 한숨을 내쉬더니 이내 덧붙였다.
그렇지만 훌륭한 생각이다. 군인이라면 마땅히 그렇게 생각해야지. 하지만 실은 그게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그들은 곧 야영 채비를 했다. 아슬란의 기분은 그날 밤 모두에게 영향을 미쳤다. 피터는 자기 책임 아래 전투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편안하지 않았다. 전쟁터에 없을지도 모른다는 아슬란의 말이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이다. 그날 저녁은 다들 아주 조용하게 식사를 했다. 누구든 전날 밤이나 그날 아침과는 판이하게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다. 마치 즐거운 시간이 시작되자마자 벌써 끝나가는 듯한 기분이었다. 수전도 그 분위기에 휩쓸려 잠자리에 든 뒤에도 도무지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래도 잠을 청하려고 누워서 하나 둘 숫자를 세아리며 뒤척거리는데 루시가 한숨을 푹 쉬고는 어둠 속에서 수전을 향해 돌아눕는 소리가 들렸다. 수전이 물었다.
너도 잠이 안 오니?
응, 난 언니가 잠들 줄 알았어, 언니.
왜?
너무 무서워. 꼭 뭔가가 우리를 뒤덮고 있는 것 같아.
너도 그러니? 사실은 나도 마찬가지야.
아슬란님과 관련된 일인 것 같아. 그분한테 끔찍한 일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그분이 직접 그런 일을 하시려는 것 같아.
오후 내내 아슬란님한테 뭔가 나쁜 일이 생긴 듯해, 루시. 전쟁 때 그분이 계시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말씀이 무슨 뜻일까? 설마 오늘 밤에 우리 곁을 몰래 떠나시려는 건 아니겠지?
지금 어디 계실까? 안에 계실까?
아닌 것 같아.
언니, 밖에 나가서 한 바퀴 둘러보자. 그분과 마주칠지도 몰라.
수전이 루시의 말에 찬성했다.
좋아. 여기 누워서 말똥말똥 눈만 뜨고 있느니 그게 낫겠다.
두 여자아이는 잠들어 있는 이들 사이로 살금살금 발길을 더듬어 천막에서 빠져나왔다. 달빛이 세상을 밝게 비추고 돌 위로 콸콸 흐르는 강물소리만 들려오는 고요한 밤이었다. 수전이 갑자기 루시의 팔을 잡았다.
저것 봐!
야영지 저 멀리 숲이 시작되는 곳에서 사자가 천천히 숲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다. 수잔과 루시는 아무 말 없이 아슬란을 따라갔다. 아슬란은 골짜기를 지나 가파른 비탈로 오르더니 약간 오른쪽으로 향했다. 분명히 그날 오후 돌탁자 언덕에서부터 지나왔던 바로 그 길이었다.
아슬란은 어두운 그림자를 가르고 어스름한 달빛을 받으며 쉬지 않고 나아갔고 아이들의 발은 이슬에 축축이 젖어갔다. 지금의 아슬란은 어쩐지 아이들이 알고 있던 아슬란과는 달라 보였다. 꼬리와 머리를 아래로 축 내려뜨린 채 너무나 지친 듯 어슬렁어슬렁 걷고 있었다. 그러다 아이들이 숨을 만한 그림자도 없이 탁 트인 널찍한 곳을 가로지를 때 아슬란은 걸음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도망가려고 해봤자 헛수고였으므로 아이들은 아슬란한테로 다가갔다. 아이들이 가까이 가자 아슬란이 말했다.
오, 얘들아, 왜 나를 따라오느냐?
루시가 대답했다.
잠을 잘 수가 없어서요.
루시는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이 아슬란이 자기들의 생각을 훤히 알고 있다고 확신했다. 수전이 물었다.
저 아슬란님이 가시는 곳에 저희도 함께 갈 수 있을까요?
글쎄다.
아슬란은 말끝을 흐리고 생각에 잠기는 듯 하더니 곧 이어 대답했다.
오늘 밤은 동행이 있어 즐거울 것 같구나. 그래, 함께 가도 좋다. 단 내가 따라오지 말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나를 혼자 보내주겠다고 약속해야 한다.
두 여자아이는 입을 모아 대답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할게요.
그들은 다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으며 여자아이들이 아슬란 양옆에 서서 걸었다. 그런데 아슬란이 얼마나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는지 아슬란의 거대하고 위엄 있는 머리는 코끝이 잔디에 닿을 만치 떨구어져 있었다. 아슬란은 얼마 안 가서 비틀거리더니 나직한 신음소리를 냈다. 루시가 말했다.
아슬란님, 아슬란님, 왜 그러세요? 뭔가 잘못된 거죠? 저희한테 얘기해 주실 수 없나요?
수전이 물었다.
아슬란님, 어디 아프세요?
아슬란이 말했다.
아니다. 그저 슬프고 외롭구나. 너희들이 거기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도록 내 갈기에 손을 얹어다오. 그렇게 함께 걷자꾸나.
그래서 수전과 루시는 아슬란을 처음 본 순간부터 갈망해 왔으면서도 감히 그의 허락 없이는 엄두도 낼 수 없었던 일을 하게 되었다. 두 여자아이는 아슬란의 아름다운 갈기에 차가운 손을 파묻고 털을 어루만지며 같이 걸었다. 어느새 그들은 돌탁자 언덕으로 가는 길을 오르고 있었다.
언덕길에는 저 멀리까지 나무들이 줄지어 있었는데 마지막 나무에 다다르자 아슬란이 걸음을 멈추며 말했다.
자, 얘들아, 너희는 여기서 멈춰야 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럼 잘 가거라.
수잔과 루시는 엉엉 울면서 아슬란한테 매달려 갈기와 코와 앞발과 커다랗고 슬픈 눈에 입맞춤을 했다. 아슬란은 돌아서서 언덕 꼭대기를 향해 걸어갔다. 두 여자아이는 덤불 속에 웅크리고 앉아 아슬란을 눈으로 쫓았다. 그러고는 다음과 같은 광경을 목격했다. 돌탁자 주위에는 엄청난 무리들이 몰려 있었다. 밝은 달빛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사악한 분위기에 시뻘건 불꽃과 시커먼 연기를 내뿜는 횃불을 치켜들고 있었다. 그런데 그 무리들이란 무시무시한 이빨을 가진 식인귀들, 늑대들, 황소머리를 한 인간들, 사악한 나무들과 독초의 정령들, 그리고 잔인한 야수, 마귀 할멈, 악몽 마귀, 저승사자, 소름 끼치는 괴물, 에프리트, 오크니, 우스, 에틴. 어른들이 여러분에게 이 책을 읽지 못하게 할까봐 미처 묘사하지 못하는 많은 것들이 있었다. 사실 돌탁자 주위에 모인 괴물들은 모두 마녀 편으로 마녀의 명령을 받고 늑대가 불러온 것들이었다. 그들 한가운데 놓여있는 돌탁자 옆에는 마녀가 서 있었다. 그 무리들은 처음에 사자가 자기들 쪽으로 다가오는 것을 보고는 겁에 질린 울부짖음과 웅얼거리는 이상한 소리를 내질렀으며 마녀까지도 한동안은 공포에 질린 듯했다. 그러나 마녀는 곧 정신을 차리고 섬뜩하게 웃어젖혔다. 마녀가 소리쳤다.
바보, 바보가 왔다. 저놈을 꽁꽁 묶어라.
숨을 죽이고 지켜보던 루시와 수잔은 아슬란이 으르렁거리며 적들에게 와락 덤벼들기만 기다렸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런 순간은 오지 않았다. 처음에는 명령대로 하기가 다소 두려운 듯 주춤거리며 교활하게 희죽거리던 마귀 할멈 4명이 아슬란에게 슬금슬금 다가갔다. 하얀 마녀가 다시 소리쳤다.
저놈을 묶으라니까?
마귀 할멈들은 재빨리 튀어나갔다. 아슬란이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자 마귀 할멈들은 승리감에 젖어 깔깔거리며 웃어댔다. 그러자 못된 난쟁이와 원숭이들 따위가 마귀 할멈을 거들기 위해 불이 나게 합세했다. 그들은 거대한 사자를 벌렁 눕히고 네 발을 꽁꽁 묶으며 마치 대단히 용맹스런 일이라도 한 듯 고함을 치고 환호성을 질러댔다. 사자가 마음만 먹었다 하면 발 하나만으로도 그들을 모두 죽일 수 있었는데 말이다.
그러나 사자는 적들이 밧줄을 너무 팽팽하게 잡아당겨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순간까지 신음소리조차 내지 않았다. 그러더니 그들은 돌탁자 쪽으로 사자를 끌고 가기 시작했다. 마녀가 말했다.
잠깐! 먼저 저놈의 털을 깎아내. 털을 밀어버려.
잔인한 야수 하나가 커다란 가위를 들고 앞으로 나와 아슬란의 머리 곁에 웅크리고 앉자 마녀의 추종자들로부터 비열한 웃음소리가 까르르 터져 나왔다. 싹둑, 싹둑, 싹둑. 가위질하는 소리가 들리며 곱슬곱슬한 황금빛 털이 바닥으로 떨어지기 시작했다. 잔인한 야수가 뒤로 물러서자 숨어서 지켜보고 있던 두 아이는 그제야 갈기가 없어져 전과는 아주 딴판으로 왜소해 보이는 아슬란의 얼굴을 볼 수 있었다. 적들 또한 달라진 아슬란의 모습을 보았다.
한 놈이 소리쳤다.
원 세상에 고작 덩치 큰 고양이였잖아.
다른 한 놈이 말했다.
우리가 여태 무서워한 게 겨우 덩치 큰 고양이였단 말이야?
그들은 아슬란을 에워싸고 희죽거리며 이런저런 말들을 툭툭 내뱉었다.
야옹아, 야옹아, 가엾은 야옹아.
나비야, 오늘은 쥐를 몇 마리나 잡았냐?
야옹씨, 우유 한 접시 드릴까?
눈물이 루시의 뺨을 타고 흘렀다.
어쩜 저럴 수가 있어. 못된 놈들, 야비한 놈들.
맨 처음 받았던 충격이 가시고 나자 루시에게는 오히려 갈기가 잘려나간 아슬란의 얼굴이 전보다 더 용맹스럽고 아름답고 참을성 있게 보였다. 마녀가 소리쳤다.
재갈을 물려라.
그들이 재갈로 입을 틀어막고 있는 지금이라도 아슬란이 한 입만 덥석 물었다 하면 그들의 손 대여섯 개쯤은 당장 잘려나갈 판이었다. 그렇지만 아슬란은 꼼짝도 하지 않았다. 그러한 행동이 그 오합지졸들을 분개하게 만든 모양이었다. 이제는 너나 없이 아슬란 가까이 모여들었다. 아슬란을 묶어놓은 뒤에도 아슬란 근처에 얼씬하기 겁냈던 것들마저 용기를 내기 시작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수잔과 루시는 더 이상 아슬란을 지켜볼 수 없었다. 무리들이 아슬란을 겹겹이 에워싼 채 발로 차고 때리고 침을 뱉고 비웃어댔기 때문이다. 마침내 오합지졸들은 아슬란을 실컷 조롱하고 나서 재갈을 물리고 결박하고는 돌탁자 쪽으로 끌고 가기 시작했다. 몇 놈은 끌어당기고 몇 놈은 뒤에서 밀어댔다. 돌탁자에 다다른 뒤에도 아슬란의 몸집이 워낙 커서 그 위에 올려놓느라 낑낑거리며 애를 먹었다.
그러고 나서 아슬란을 다시 밧줄로 꽁꽁 묶었다. 수잔은 흐느끼며 말했다.
겁쟁이들, 겁쟁이들! 저렇게 해놓고 그분이 두려운 걸까, 아직도?
아슬란이 판판한 돌 위에서 다시 꽁꽁 묶이자 그 무리는 침묵에 휩싸였다. 마귀 할멈 4명이 횃불을 들고 돌 탁자의 네 귀퉁이에 섰다. 마녀는 전날 밤 에드먼드 앞에서 그랬던 것처럼 아슬란 앞에 맨팔을 드러내더니 칼을 갈기 시작했다. 아이들에게는 번뜩이는 횃불빛이 꼭 칼을 비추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칼은 마치 강철이 아닌 돌로 만들어진 것 같았으며 괴이하고도 악마 같은 모습이었다. 드디어 마녀가 아슬란의 머리 옆으로 다가가 섰다. 마녀의 얼굴은 엄청난 흥분으로 경련을 일으키고 있었지만 아슬란은 분노나 두려움 따위는 전혀 없이 약간 슬픈 표정으로 평온하게 하늘을 우러러볼 뿐이었다. 마녀는 칼을 내리치기 직전에 허리를 굽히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자, 누가 이겼지? 얼간이 같은 놈. 내가 이런다고 그 배신자 놈을 구할 수 있을 성 싶으냐? 이제 나는 계약대로 그놈 대신 널 죽이고 그리하여 심오한 마법은 그대로 지켜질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죽으면 내가 그놈을 죽이지 못할 것 같으냐? 그 다음에는 누가 내 손아귀에서 그놈을 구해내겠느냐? 넌 내게 나니아를 영원히 넘겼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너는 내 목숨은 물론 그놈의 목숨도 구하지 못하게 된 거야. 그런 줄이나 알고 절망하면서 죽어라.
아이들은 최후의 순간을 보지 못했다. 차마 볼 수 없어서 눈을 가리고 말았던 것이다.